자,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할 부분은 바로 Part 3, 예, 대화에서요. 대화의 주제를 묻는 문제를 좀 같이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화의 주제를 묻는 문제는 뭐 항상 출제가 되는데 이 중요한 거는 바로 첫사람 대사에서 대화의 주제가 보통 출제가 됩니다. 예, 왜냐면 이 대화가 굉장히 길진 않잖아요. 예, 되게 짧은 편인데 거기서 어떤 화두를 던지고 거기에 대한 얘기를 풀어가는 게 일반적이지 갑자기 뭐 다른 얘기를 하다가 대화의 주제가 뜬금없이 튀어나오고 그러지는 절대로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대화의 주제는 첫사람이 던지는 대사, 예, 그 부분을 집중 공략한다라는 사실을 예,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예문을 한번 봅시다. 자, what are the speakers talking about? 보통 이제 주제를 묻는 문제들은 첫 번째 문제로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뭐 두 번째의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아마 전반적인 대화를 좀 들어야 될 때가 많지만 대부분은 이제 첫 번째 문제로 자리를 잡는데 뭐 질문 자체가 뭐 talk about이라든지 아니면 discuss 이런 단어들이 이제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지금 보기에 보면 영화, 파티, 주말 계획, 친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대화의 주제를 잡으실 때 중요한 거는 어떤 특정 한 단어에 꽂혀서 그 단어를 찍는 것보다는 아, 포괄적인 거죠. 포괄적인 거. 예, 그게 되게 중요해요. 자, 그럼 이제 대화를 한번 보세요. 자, 여자가 처음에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이렇게 묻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이번 주말에 너 뭐 할 거야? 이렇게 묻는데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go to the movies는 영화 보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 보러 가고 싶었지만 친구가 뭐 설치하는 파티를 set up은 설치하다도 있지만 준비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파티를 준비하는 걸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다. My friend asked me to help. 원래 help to set up인데 to 생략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서 나는 거기 대신에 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섣불리 그냥 아, 영화니까 영화를 찍어야 되겠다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주말에 뭐 하니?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주말에 뭐 하니? 영화 보러 가고 싶었지만 친구 파티가, 그러니까 파티나 영화는 답이 아니에요. 그 특정 단어가 주말에 뭐 하니? 이렇게 했잖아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아, 나도 영화 보러 같이 가자고 부탁하려고 했었는데 유감이네. 그죠? 그러니까 답은 뭡니까? 주말 계획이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화나 파티가 답이 아니고요. 주말에 너 뭐 해? 이렇게 묻고 나 이런 거 이런 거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엽적인 거고 포괄적인 거는 바로 주말 계획이 되겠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화의 주제는 앞부분, 첫사람의 대사를 무조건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답이 되는 것은 포괄적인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표현이 답이 된다라는 사실, 예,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습은 제 본강에서 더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은 대화의 주제를 묻는 문제는 첫사람의 대사에 있다라는 사실을, 예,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